넣으세요. 넣으세요.
응. 도토리 묵무침.
응.
파는 다 넣어?
파도 넣어요. 파도 넣어요. 파 내가 개인적으로 먹으려고.
응.
자, 잘 버무려야 돼요.
응. 매실.
어이구, 너무 많다. 너무 많이 넣었다. 넣다 보니까. 응.
잠깐. 쓰던 거 없나? 쓰던 거 여기 있잖아. 참기름 들어가나?
응, 늦게. 늦게. 당원 대신 설탕 넣어. 응?
응.
당원 대신. 그리고 참기름만 넣으면 돼.
응.
상추 조금 넣고, 오이 조금 넣고, 응. 참기름 조금 넣게.
응. 됐어.
응, 그렇게 하지 말고. 부셨으니까. 응. 자, 한번 먹어봐요. 간이 맞나. 응.
오, 맛있는데.
괜찮아요.
응.
그럼 저쪽으로 갖다 놔요.
응.
그, 그거 가져오고. 육수 갖고 왔어?
가져와야 돼.
육수하고 얼음하고 갖고 와야 돼.
응. 묵사발 육수. 냉면 육수 놔야지. 어? 흘렀다. 네 개 샀어.
국물 딱, 딱 맞네.
응.
설탕 넣어요. 고명으로 넣을 거야. 여기다 넣을 거야.
아, 이거는 지금 넣으면 안 되는데.
응.
손으로 잡아, 손으로. 어, 내가 할까?
됐다. 더 해. 해봐. 나는 도저히 못하겠어. 우리가 먹을 건데 뭐 어때? 됐다.
됐어.
자, 고명 넣어.
오이, 상추, 깻잎, 그리고 김치,
방울토마토.
방울토마토 두 개 딱 넣어주고,
응. 그리고 김가루.
김가루 넣어주고, 식초 조금 넣고, 조금만. 됐어.
통깨. 음, 맛있겠다. 양념 많이 들어가.
응. 시원한 묵사발 다 됐습니다.
얼음 좀 넣어야지, 옆에다가.
응.
자기야.
얼음.
응. 응. 그리고 보여야지.
됐어. 됐어.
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정한 부부예요.
다정한부부입니다.
오늘은 날씨 너무 더워갖고요. 묵사발 했어요.
음.
예. 그리고 도토리묵 무치고요. 도토리묵 시골에서 이거 가져온 거예요. 예, 맛있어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먹어보자.
음.
진짜 맛있나?
도토리 묵무침, 도토리 묵사발. 오, 시원하지?
아우, 시원하고 좋다. 응. 얼음 넣어갖고.
오, 도토리 묵이요.
아우, 얼음 넣어갖고 좋다, 시원한 게.
오, 좋은데?
응.
확실히 레몬 육수가 들어가니까 더 맛있네.
응.
음. 음.
시원하고 좋다.
음. 오, 좋은데?
얼음 들어가고.
오. 음, 오.
앞접시 갖다 줄까?
음, 됐죠.
이것도 먹어봐야지. 음, 이것도 맛있네. 잘했다.
음.
어?
음.
이것도 맛있다. 음. 오늘 합격했다.
음.
합격이야.
오늘 합격.
응. 어때?
음, 맛있는데?
괜찮아?
음.
맛있다. 음. 아이고, 국물만 먹으면 돼. 아이고.
음?
시원하게 국물만 먹으면 된다고.
음.
배부르다고. 날이 워낙 더우니까. 좀 짧게 자른, 너무 길, 길게 자른, 자른 것 같아, 이거.
좀 길어.
그지?
음.
한 번 짧게 자르.
음.
아, 맛있다. 국물이. 국물이 냉면 육수라 맛있네.
음. 냉면 육수라서 확실히 국물 맛이 개운하네.
음. 음.
시원하다.
음, 맛있다.
음.
음. 묵무침 많이 먹었는데
음.
너무 길게 했어.
젓가락으로 먹을까?
길게.
방울토마토. 음, 상큼해.
이게 우리 밭에서 딴 거예요.
음.
<laughs> 맨날 자랑해.
음.
우리 밭에서 딴 거야. 방울 도마도도 그렇고 요 도마도보다 조금 좁은 거 있잖아. 큰 도마도보다 그것도 그렇고. 솔직히 말해서 아무것도 안 줬잖아.
음.
자연 그대로잖아. 뒷맛이 진짜 괜찮아. 깔끔한 게.
음. 달아.
응. 오랜만에 묵 먹어보니까 맛있네.
음.
묵은 물, 물, 물 배로 다 채우네.
원래 그래. 국물 맛있지.
국물 넣다, 국물. 아, 국물 너무 많이 먹, 못 먹겠다.
응. 자기 남겨. 아우, 속이 시원하다.
아우, 시원하고 좋다, 솔직히 말해서.
응.
얼음 넣어갖고.
응.
응.
응. 아우, 시원하네.
맛있게 잘 먹었다.
응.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